2019 카카오 신입 공채 1차 코딩 문제 중에서 마지막 문제인 블록 게임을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설명을 보시면 1x1 크기의 블록을 이어붙여 만든 세 종류의 블록이 존재합니다. 이 블록을 회전하여 총 12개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n x n 크기의 보드 위에 이 12종류의 블록이 배치된 상태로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용자는 1x1 크기의 검은 블록을 떨어뜨릴 수가 있는데, 이 검은 블록을 두 개 떨어뜨려서 만약에 속이 꽉 찬 직사각형이 된다고 하면, 지금 이 주황색 같은 경우에 블록을 이렇게 두 개 떨어뜨리면 이 6개로 꽉 찬 직사각형이 되는데, 이 경우에 해당 블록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 블록이 사라지고 나면 저희가 빨간 블록에도 이렇게 두 개의 검은 블록을 떨어뜨림으로써 속이 꽉 찬 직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고, 그러면 빨간 블록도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나머지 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 하늘색 블록은 지금 위쪽은 채울 수가 있지만 이 밑에는 윗 블록이 막고 있기 때문에 채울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없앨 수가 없고, 자, 보라색 블록은 단독으로 존재한다고 하면 채울 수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는 하늘색 블록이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빈 공간 두 개를 채울 수가 없고, 따라서 이 보라색 블록도 사용자가 없앨 수가 없습니다. 지금 초록색 블록은 애초에 없앨 수가 없죠. 지금 이 블록이 아래 빈 공간을 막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검은색 블록으로 이 빈 공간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예제에서는 사용자가 없앨 수 있는 블록의 최대 개수는 이 주황색과 붉은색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제한사항을 보시면 이 n의 크기는 4 이상 50 이하가 되겠고요. 이 보드상의 각 원소의 값은 0은 빈칸을 나타내고 나머지 숫자는 블록을 나타냅니다. 서로 다른 블록은 서로 다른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살펴본 예제에서는 여러 개의 세 개의 블록이 존재했는데 각 블록이 이렇게 서로 다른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 문제를 풀 방법은 이 블록이 지금 가로 직사각형, 세로 직사각형으로 결국은 이제 존재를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6개를 먼저 확인을 해서 저희가 블록을 없앨 수 있는지 확인할 거고요. 자, 다음에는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6개의 값을 확인해서 없앨 수 있는 블록인지 확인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0,1로 진행을 해서 같은 방법으로 가로, 세로, 그 다음에는 0,2로 이동해서 가로, 세로, 이렇게 계속 이중 for문을 돌면서 이 모든 곳에 그 블록을 저희가 지울 수 있는지 확인할 거예요. 자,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자, 이 블록을 이제 만나게 되겠죠. 자, 이 블록 같은 경우에 최초의 검은색 블록을 확인했을 때, 그러니까 이 원색 값이 0일 때 이곳에 검은색 블록을 채울 수 있는지 확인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이 바로 위에 좌표까지, 그러니까 0부터 이 바로 위에 행까지 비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0부터 바로 자기 위까지 비어 있는지 확인해서 지금 이 경우에는 비어 있기 때문에 이 빈 공간은 저희가 검은색 블록으로 채울 수 있고, 그래서 이 빈 공간을 하나 카운팅 합니다. 자, 저희가 없앨 수 있는 블록이 되려면 이렇게 없앨 수 있는 블록이, 빈 블록이 두 개여야 되겠죠. 자, 일단 하나 카운팅하고 다음에 이 값을 확인할 건데 이건 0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마지막 확인한 그 숫자 값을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 0이 아니라고 하면 바로 이전에 저희가 저장해 놓았던 그 숫자 값과 같은지 봅니다. 저희가 없앨 수 있는 블록이려면 빈 공간을 뺀 나머지 이 4개의 값이 모두 같은 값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값을 확인하다가 값이 다른 게 나온다고 하면 이 공간을 없앨 수 없는 곳이고, 저희가 다음 이제 위치로 해서 다시 이 가로 세로를 확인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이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하다가 여기 또 이제 0을 만나게 되죠. 0을 만나는데 없앨 수 있는 블록인지 확인해서 이렇게 0부터 바로 위까지 오는데 지금 다 0이지만 지금 이곳에서 0이 아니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블록은 결국은 지울 수 없는 블록인 걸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계속 진행하다 보면, 자, 이 위치에서 저희가 가로 직사각형을 확인할 때 이 공간 이제 확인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지울 수가 있죠. 0부터 바로 위까지 비어 있으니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0부터 바로 위까지 비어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두 개 카운팅을 했고, 나머지 0이 아닌 곳의 값이 2, 2, 2, 2로 모두 같기 때문에 결국 이 위치에 블록은 지울 수 있다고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블록을 다 이제 0으로 지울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지우고 나면 저희가 이 0,0부터 끝까지 진행한 다음에 한 번이라도 이제 블록을 지운 게 있다고 하면 다시 0,0부터 진행해서 지울 수 있는 블록이 있는지 찾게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예제에서는 사실 한 번만 수행하게 되면 모든 블록을 찾을 수 있게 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 지워진 블록에 의해서 그 이전에 확인했던, 지울 수 없다고 확인했던 블록이 지울 수도 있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카운팅 하나라도 된다고 하면, 지운 블록이 있다고 하면 다시 처음부터 이 과정을 반복할 겁니다. 자, 그럼 함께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Java 라이브러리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Java util을 import를 하고요. 다음에 저희 입력으로 받은 그 보드의 사이즈를 저장하기 위해서 n을 정의를 하겠습니다. N을 정의를 하고 저 n의 보드의 크기를 length를 이용해서 저장하겠습니다. 보드는 이제 n by n의 크기이기 때문에 n 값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자, 다음에 저희가 몇 가지 함수를 더, method를 더 추가를 할 건데, 다른 method에서 보드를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이 보드를 멤버로 정의를 하고 이 멤버에 입력을 받은 보드에 대한 레퍼런스 값으로 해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저희가 이제 문제 설명 때 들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보드를 0,0부터 이중for문으로 순회를 하면서 지울 수 있는 블럭을 가로로 6개, 세로로 6개 각각 확인할 건데요. 지울 수 있는 블록을 이 카운트라는 변수로 카운팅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0,0부터 지우는 작업을 반복을 하다가 하나라도 이제 지워진 블록이 있다고 하면 이 작업을 처음부터 이제 다시 해야 되니까 loop을 돌아야 되는데 최초는 무조건 수행을 해야 되니까 do while문으로 수행을 하고, 만약에 이 카운트 변수에 저희가 counting 할 건데 지운 게 없다고 하면 종료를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0이라고 하면 종료고 0이 아니고 저희가 어떤 지운 블록이 있다고 하면 이 do while문을 이제 반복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최초의 저 카운트를 0으로 초기화하고요. 이제 이중 for문을 돌 거예요. 자, 저희가 find라는 그 함수 method를 구현을 하고 현재 위치, row column의 위치를 주고 이 find 하나로 이 가로 세로 6개 확인하는 것을 함께 구현하기 위해서 이 높이와 너비를 세 번째, 네 번째 파라미터로 넘길 거예요. 지금 가로 같은 경우에 높이가 2였고 너비가 3이었죠. 그래서 만약에 이 리턴 값이 true라고 하면 이 카운트 변수에 counting을 할 거예요. 자, 만약에 가로에서 못 찾았다고 하면 이 세로를 시도를 할 거예요. 세로는 이 같은 기준 위치에 높이가 3이고 너비가 2죠. 그래서 여기서 찾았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counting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찾은 게 계속 이 카운트 변수에 누적이 될 거고, 이중 for문이 끝난 다음에 저희가 답으로 반환할 answer에 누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 find method를 한번 구현을 해 보겠습니다. boolean 타입으로 정의를 할 거고요. 기준이 되는 row, column 좌표를 입력으로 받고 높이와 너비를 받습니다. 자, 저희가 문제 설명 때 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빈 공간을 찾을 건데요. 이 빈 공간을 counting하기 위해서 empty count를 먼저 0으로 초기화하고요. 다음에 이 빈 공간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네 개는 모두 같은 값으로 이루어진 블록이어야 되죠. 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 last value라는 것을 마이너스 1로 초기화하고 이 last value하고 같은 값인 경우에만 저희가 지울 수 있는 블록으로 하고 만약에 다르다고 하면 지울 수 없는 블록으로 해서 return false를 할 거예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 기준 위치부터 해서 이 높이와 너비만큼 이 6개의 그 셀을 6개의 원소만 확인할 건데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중 for문을 놓을 건데 시작 위치는 row, 이 row를 어디까지 진행하면 되는 거죠? 저 높이만큼 진행을 하면 되겠죠. column도 마찬가지로 입력받은 column부터 입력으로 받은 너비만큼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진행하면서 먼저 저 empty, 그러니까 빈 공간을 먼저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저 r, c 위치에 보드상에서 r, c 위치에 값이 이제 0인지 보는 거죠. 0이면 빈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counting을 할 건데, 근데 이 빈 공간이면서 저희가 one by one의 그 검정 블럭으로 채울 수 있는 공간인지 봐야 되죠. 그래서 저희가 그걸 확인하는 method 하나 더 추가할 건데요. Can fill이라고 해서 지금 위치에 이 공간을 채울 수 있는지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return 값이 false라고 하면 저희가 지울 수 없는 그 영역이니까 바로 return false로 하면 되겠죠. 자, 그럼 can fill method 먼저 잠깐 구현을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boolean을 return 타입으로 해서 구현을 할 거고요. 입력은 기준에 된 위치 row column 입력을 받을 건데, 자, 문제 설명 때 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런 영역을 확인하고 있다고 했을 때 지금 이 공간이 이제 값이 0일 거예요. 자, 0이면 채울 수 있으려면 이 0부터 시작해서 바로 위까지, 0부터 시작해서 바로 위까지가 모두 0이면 채울 수 있는 거죠. 자, 그거를 이제 구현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시작을 0부터 하면 되고요. 0부터 지금 요 row까지 하면 row 바로 위까지 이제 i 값이 진행을 하죠.
column은 이제 고정이고요. 그래서 i가 0부터 row -1까지 갈 거예요. 이 모든 값이 다 0이어야 되는 거죠. 하나라도 0이 아니면 저희가 채울 수 없는 곳이니까 바로 return false를 합니다. 자, return false 없이 이 부분이 끝났다고 하면 0부터 row -1까지 모두 0이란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채울 수 있는 공간이니까 true를 반환합니다. 자, 그럼 canFill method 구현이 끝났고요. 자, 그래서 채울 수 있다고 하면 return false 하지 않고 여기까지 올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이제 empty count를 값을 올릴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 빈 공간은 두 개까지만 있어야 돼요. 그쵸? 저희가 모든 블럭이 4개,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빈 공간은 두 개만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빈 공간이 만약에 2를 넘어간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저희가 지울 수 없는 영역이 되겠죠. 자, 그 이유는 저희가 그냥 0,0부터 가로 세로 6개씩 확인해 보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예를 들면 뭐 이렇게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도 확인할 수가 있고 뭐 이렇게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빈 공간이 3개가 나와요. 저희가 이게 지울 수 없는 영역이죠. 자, 그래서 이 값이 이보다 커진다고 하면 return false를 해야 되겠죠. 자, 이제 그 현재 위치가 0이 아니고 어떤 값을 갖는다고 하면 이제 블록이 이제 채워져 있는 경우죠. 빈 공간이 아니고. 자, 그러면 저희가 일단 저 최초에는 last value가 마이너스 1일 거니까 이렇게 last value를 현재 그 원소 값으로 저장할 건데요. 근데 이제 두 번째부터는 마이너스 1이 아닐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last value가 마이너스 1이 아니면서 last value와 현재 위치의 값이 다르다고 하면, 그쵸? 다르다고 하면 return false를 해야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이렇게 지금 영역이 주어지고 확인해 볼 수도 있어요. 자, 이 경우에 empty count는 2겠지만 지금 최초에 이 1이 last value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 2번을 확인할 때 last value는 마이너스 1이 아니고 서로 다른 값이죠. 서로 다른 값이면 지금 이 영역이 지울 수 없는 영역이잖아. 자, 그래서 저희가 return false를 합니다. 자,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 그냥 last value 값을 덮어쓰면 되겠죠. 어쨌든 하나라도 다른 값이 있다고 하면 이 조건에 의해서 return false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return false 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지금 최초 확인한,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인 경우하고, 그쵸? last value가 마이너스 1이라서 최초 확인하는 블록 값인 경우하고 혹은 last하고, 그러니까 마지막 저희가 확인했던 그 블록 값과 현재 값이 이제 같은 경우죠. 자, 그 경우에는 그냥 계속 덮어쓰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저희가 이 값이 있는 거에 4개인지는 굳이 counting을 따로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확인한 영역이 총 6개가 되고 그 중에 empty가 2개가 넘어가면 return 해버리기 때문에 나머지 4개에 대해서만 확인되기 때문에 굳이 이 4개를 따로 counting 할 필요는 없고 이 for문이 그러니까 return false 없이 끝났다고 하면 결국은 empty count가 2개고 이 어떤 값으로 채워진 영역이 이제 4개란 얘기죠. 왜냐하면 이제 문제 조건상 블럭이 서로 다른 값을 가지기 때문에 같은 값으로 5개가 채워지고 빈 공간이 있는 경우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여기 4개에 대해서는 counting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중 for문이 끝나고 나면 저희가 지울 수 있는 영역이란 얘기고 return true로 하기에 앞서서 현재 영역을 지웁니다. 이 범위는 그 앞선 이중 for문이랑 동일하게 해주면 되겠죠. 자, 지울 수 있는 영역이었고 저희가 지운 다음에 return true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find method 구현이 끝났기 때문에 저희가 정상적으로 counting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주의할 것이 저희가 0,0부터 쭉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배열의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지금 마지막 행에서도 이렇게 벗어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이 로우 값의 경우에는 이 마지막 그 원소의 인덱스 값이 n-1이잖아요. 그쵸? 저희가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마지막 원소의 인덱스 값은 n-1이죠. 자, 그래서 n-1이면 안 되고 n-2면 되죠. 자, 그래서 i의 값은 n-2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고요. 자, column의 경우는 어떻죠? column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여기 인덱스가 n-1, 여기가 n-2, n-3부터가 이제 괜찮은 거죠. 자, 그래서 n-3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i는 n-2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고 j는 n-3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요. 자, 세로인 경우도 이제 비슷하게 생각해 보면 i는 n-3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고 j는 n-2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이 solution method 구현도 끝났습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구현이 됐는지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성공했고요. 코드 채점까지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모두 통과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